봉고쓰리 일 톤 이천십육 년식 차량이 입고가 됐는데 한번 볼까요? 잘 모르겠죠. 하부가 이만큼 틀어졌습니다. 이쪽은 이렇게 수평이 되어 있는데 이 하부가 완전 빠졌죠. 네. 한번 띄워서 한번 보겠습니다.
뭐라고 설명?
자, 축을 한번 빼, 빼보겠습니다. 샤프트, 아이구야, 이게 다 부러져 있네요. 부러진 지가 충격이 간 지가 오래됐습니다. 예. 여기 다 부러져 있네요. 자, 일 차 분해가 끝났습니다. 쇼바 탈거하고 브레이크호스 탈거하고 축 확인했고 판스프링 유보드 음, 탈거를 했고요. 음. 반대쪽에도 에이비에스 센서하고 유보드하고 탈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쪽 축도 한번 확인을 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이쪽 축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건 쓰기로 하고 뒷대우를 이제 탈거를 해 볼게요. 네, 하부에서 뺐습니다. 뺐고 축이 이렇게 절단됐네요.
이거 건데? 키가 많. 어, 안녕하세요.
네.
아니네.
분해를 다 했습니다. 물건 오면 조립을 해야 되겠죠. 뒷대우 악슬, 그 다음에 샤우트하고 이렇게 준비를 해서 작업을 해 볼 겁니다. 자, 됐고요. 조금 됐고요. 반대쪽에도 살 크랙이 다 가서 큰일 날 뻔했습니다. 반대쪽에 크랙이 갔습니다.
차가 문제가 아닙니다. 지금 내 눈 수술에 머리 눈 수술에 들어가요.
자, 조립을 했고요. 위에도 조립을 했고, 키 넣고, 스프링 넣고,
지금 해놔요.
잠갔고, 팔 밀리미터 두 개 잠갔고, 이십사 미션을 넣고, 키 두 개 들어갔고, 네. 그다음에 브레이크호스 이쪽에 키 두 개 들어갔고, 센서 들어갔고, 들어갔고요. 외곽 유보도 다 들어갔고요. 양쪽 다 유보도 다 들어갔고, 조인트 유니버설 조인트 다 들어갔고요. 예, 브레이크 오일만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수리가 완료가 됐습니다.
과적을 해서 손님이 깜짝 놀랬답니다. 지금도 판스프링이 이렇게 거의 수평입니다. 수평. 거의 수평. 어, 판스프링하고 나중에 쇼바 쪽을 한번 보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